홍지윤, 그녀의 이름이 트로트 팬들 사이에서 회자될 때마다 떠오르는 것은 단연코 그녀의 독보적인 무대 매너와 넘치는 에너지일 것입니다. 그저 화려한 외모와 뛰어난 가창력만으로 홍지윤이 이토록 많은 사랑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이번 케이팝 슈퍼라이브에서 보여준 그녀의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습니다. 이 무대는 홍지윤이 왜 트롯 바비걸로 불리며 왜 그녀의 팬들이 열광하는지를 다시금 확인시켜준 강렬한 순간이었습니다. 홍지윤이 무대에서 선보인 첫 곡 가보자 지오는 단순히 공연의 서막을 여는 곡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곡은 그야말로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었습니다. 홍지윤이 가보자 지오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히 무대 포문을 열기 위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루고 그들의 에너지를 한껏 끌어올리는 데 주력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그녀의 독특한 해석과 넘치는 에너지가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가보자 지오는 그저 신나는 리듬과 흥겨운 가사로 구성된 곡일 뿐만 아니라 홍지윤만의 독특한 해석과 개성이 가득 담긴 곡이기도 했습니다. 무대에 등장하는 순간 그녀의 매력은 관객들을 단숨에 사로잡았고 이는 곧바로 폭발적인 환호로 이어졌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에너지에 감화되어 한층 더 열정적으로 무대에 호응했고 홍지윤 역시 관객들의 이러한 반응에 화답하며 더욱 강렬한 퍼포먼스를 펼쳤습니다. 홍지윤이 가보자 지오를 선택한 데에는 더 깊은 이유가 있습니다. 이 곡은 단순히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노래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홍지윤은 이 곡을 통해 관객들에게 축제의 흥겨움과 열정을 전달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자신만의 에너지로 관객들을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가보자 지오는 그녀의 이러한 의도가 고스란히 반영된 곡으로 그녀가 무대에서 펼치는 퍼포먼스의 강렬함과 즐거움이 그대로 담겨 있었습니다. 이 곡의 선택은 홍지윤이 관객들과 소통하며 그들의 에너지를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데 있어 완벽한 선택이었습니다. 관객들은 가보자 지오를 통해 홍지윤이 전하는 에너지를 온몸으로 느끼며 그녀와 하나가 되는 듯한 감정을 경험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듣는 것 이상의 경험이었으며 그녀와 관객들 사이에 깊은 연결고리가 형성되는 순간이었습니다. 또한 가보자 지오는 단순히 흥겨운 곡이기만 한 것이 아니라 그녀의 무대 장악력을 여실히 보여주는 곡이기도 했습니다.
홍지윤은 이 곡을 통해 무대 위에서의 자신감을 유감없이 발휘했으며 관객들에게 자신의 존재감을 각인시켰습니다. 이 곡을 선택함으로써 홍지윤은 관객들에게 자신이 왜 트롯 바비걸로 불리는지를 다시 한번 확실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홍지윤의 무대는 그 자체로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가보자 지요로 시작된 이 이야기는 그녀의 무대에서 펼쳐지는 각종 퍼포먼스와 함께 점점 더 극적인 전개를 보였습니다. 그녀는 무대 위에서의 작은 몸짓 하나하나까지도 철저히 계산하며 관객들의 시선을 끌어모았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기도 했습니다. 홍지윤의 가보자 지요 퍼포먼스는 그야말로 그녀의 진가를 유감없이 발휘한 순간이었습니다. 그녀는 이 곡을 통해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루었고 그들의 에너지를 한껏 끌어올리며 축제의 분위기를 최고조로 이끌어냈습니다. 그녀의 무대는 단순히 화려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관객들과 함께 호흡하며 하나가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처럼 홍지윤은 가보자 지요를 통해 자신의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냈으며 그녀만의 독특한 에너지와 해석을 통해 관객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눈으로 즐기는 것이 아니라 관객들이 직접 체험하고 느끼는 경험이었습니다. 가보자 지요는 홍지윤이 무대 위에서 자신의 에너지를 최대치로 발휘할 수 있는 곡이었으며 그녀가 관객들과 하나가 되어 무대를 즐기는 모습을 여실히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왜 홍지윤은 이번 무대에서 가보자 지요와 함께 분내음을 선곡했을까요? 이는 단순히 그녀가 좋아하는 곡이어서가 아닙니다. 분내음은 홍지윤이 팬들과의 연결고리를 강화하고 그녀의 따뜻한 감성을 전달하는 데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곡입니다. 이 곡은 그녀의 트로트 가수로서의 아이덴티티를 더욱 확고히 하고 그녀의 음악적 깊이를 관객들에게 다시금 각인시키는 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더욱이 그녀의 열정 넘치는 무대 퍼포먼스는 분내음이 가진 서정적인 매력과 대비되며 더욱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하지만 단지 곡의 선택만으로는 홍지윤의 무대가 이토록 큰 반향을 일으킨 이유를 설명하기에는 부족합니다. 홍지윤의 무대 장악력은 그녀의 독보적인 카리스마와 연출력에서 비롯됩니다. 그녀는 관객들을 사로잡는 데 있어 단순한 퍼포먼스를 넘어서 무대 위에서의 작은 제스처 하나하나까지도 관객들의 시선을 끌어모으는 탁월한 능력을 보여줍니다.
특히 그녀만의 밝고 긍정적인 에너지는 무대 전체를 가득 채우며 현장의 열기를 한층 더 뜨겁게 만들었습니다. 더불어 홍지윤의 무대 뒤에는 숨겨진 노력과 철저한 준비가 있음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녀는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에서 어떻게 관객들과 교감할 수 있을지를 끊임없이 고민하고 연구합니다. 이는 그녀가 매 무대마다 새로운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이유이며 팬들이 그녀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번 케이팝 슈퍼 라이브 무대에서도 그녀는 관객들의 눈높이에 맞춘 연출과 퍼포먼스를 통해 한층 더 성숙해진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홍지윤의 무대 후 소감에서도 그녀의 프로페셔널한 자세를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도 뜨겁고 열정적인 관객분들과 함께 해서 더욱더 신이 난다라는 말 속에는 그녀의 팬들에 대한 깊은 애정과 감사가 담겨 있습니다. 이와 같은 소감은 그저 겉으로만 하는 말이 아니라 홍지윤이 실제로 무대에서 느낀 감정이 고스란히 드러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홍지윤의 무대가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 이유는 바로 그녀가 단순한 노래와 춤을 넘어서는 스토리텔링 능력을 보여줬기 때문입니다. 무대 위에서 그녀가 선보인 퍼포먼스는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감동적이었고 이는 관객들과 깊은 정서적 교감을 이루는 데 큰 역할을 했습니다. 이처럼 그녀의 무대는 그녀만의 독특한 스토리로 가득 차 있었고 이러한 스토리는 단순한 노래와 춤 이상의 메시지를 담고 있었습니다. 홍지윤은 이번 무대에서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그녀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내는 스토리텔링을 통해 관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녀의 퍼포먼스는 단순히 기술적인 능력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개인적인 경험과 감정이 고스란히 묻어났습니다. 이는 그녀가 무대 위에서 관객들과 진정한 소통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 중 하나입니다. 홍지윤의 무대는 그녀의 삶의 이야기를 풀어내는 중요한 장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이번 무대에서 자신의 감정을 노래와 춤에 담아내며 관객들과의 공감대를 형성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과 팬 사이의 관계를 넘어 아티스트와 관객 간의 진정한 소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번 무대에서 홍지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 이상의 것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스토리를 통해 관객들과의 깊은 교감을 이루었고, 이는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퍼포먼스를 넘어서 그녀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내는 중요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홍지윤은 이번 무대를 통해 자신의 진정한 가치를 드러냈고, 이는 관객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었습니다.
홍지윤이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스토리텔링은 그녀의 퍼포먼스가 단순한 노래와 춤 이상의 의미를 가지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녀는 자신만의 독특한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며 관객들과 진정한 소통을 이뤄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중요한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스토리텔링 능력은 그녀의 무대 장악력과 결합되어 강력한 시너지를 발휘했습니다. 관객들은 그녀의 무대를 통해 단순히 즐거움을 얻는 것 이상의 경험을 했습니다. 그들은 그녀의 감정에 공감하고 그녀의 이야기에 몰입하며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그녀의 여정을 함께 했습니다. 이는 그녀의 퍼포먼스가 단순한 공연을 넘어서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지게 만드는 요소였습니다. 홍지윤의 무대는 그녀의 감정과 이야기를 담아내는 중요한 도구가 되었으며 이를 통해 그녀는 관객들과 진정한 소통을 이루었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단순히 무대 위에서의 교감을 넘어서 그녀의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이는 그녀가 앞으로 더욱 큰 무대에서 성공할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홍지윤이 이번 무대에서 보여준 것은 단순한 노래와 춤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인생과 감정을 담아내는 스토리텔링을 통해 관객들과의 깊은 공감대를 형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연예인과 팬 사이의 관계를 넘어 아티스트와 관객 간의 진정한 소통으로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소통은 그녀가 앞으로 더욱 성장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홍지윤의 뜨거운 열정과 에너지는 단순히 타고난 것이 아닙니다. 그녀의 무대 뒤에는 철저한 노력과 팬들을 향한 진심이 담겨 있습니다. 케이팝 슈퍼 라이브 무대에서 그녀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이러한 노력의 결실이자 앞으로 그녀가 더욱 큰 무대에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을 여실히 보여준 순간이었습니다. 홍지윤이 트로트계 바비걸로 불리는 이유는 단순히 외모나 가창력 때문이 아닙니다. 그녀의 진정한 매력은 바로 그녀의 무대에서 빛나는 열정과 팬들을 향한 따뜻한 마음에 있습니다.